참잘 오셨습니다. 옆에분 보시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종려 주일이면서 어 세례 입교식이 있고 또 이제 성찬 예식이 있는 주일입니다. 여러분 오늘에게 주신 우리에게 주신 요한복음 12장 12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어 중심으로 해서 평화의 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종려주일 하게 되면 가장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이 종려나무가좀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종려주일이라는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어린 악의 새끼를 타고 올라가시는 그 길이 바로 십자가의 길 아닙니까? 우리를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러 가신 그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종려 주일입니다. 이 종려 주일에 제자들과 많은 군중들과 종교 지도자들과 대제사장들과 이 박스 로마나 로마의 그 평화를 꿈꾸는 자들, 로마의 군병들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다는 거죠. 왜냐하면 6월절 일년에 세 번씩 6월절을 드리기 위해서 올라가는 그 자리에 대략 270만 명이 모였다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유대인들이 모여 있는 그 자리에 우리 예수님은요 오늘 낙유 새끼를 타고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생각했을 때 출정식이라고 한다면 아니 왕이 나셨다라고 한다면 이 평화의 왕이신데 그래도 그 왕이 입성하시는 그 자리에 그래도 성대한 거대한 그 왕들이 탈수 있는 금으로 휘황찬란하게 꾸며 넣어있는 그마차를 몰고 힘 말을 타고 위풍 단단하게 좀 나아가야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개인이든 공동체이든 역사이든 우리가 삶을 살펴보면 어떠한 특별한 의식을 행할 때는 그 마음을 다하여서 또한 특별한 예식을 행할 때가 있습니다. 가령 목사 안수식을 통하여서도 마음을 새롭게 하고 이제 사제 성품을 받을 때도 그들의 삶을 예식 가운데 드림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볼수 있습니다. 오늘 구석 사역을 이루기 위한 예수님의 그 모습은요 너무나 보잘 것 없었다는 거예요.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형편없을 정도로 보잘 것 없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왕의 출정식이 아닌 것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한 손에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외칩니다. 무엇이라 외칩니까? 자기 네 구원하실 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사람들을 구원하실 메시아로 오신 게 맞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흔들고 자신들의 가지고 있는 겉옷을 벗어서 그 나귀 새끼의 안장에 지우고 바닥에 깔아서 종려나무 가지를 그곳에 질비하게 깔고 흔들었던 것을 보았을 때 자기들이 생각했던 메시아와 주님이 가셔야 될그 십자가의 그 길과는 정반대의 길이었다는 거죠 생각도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 환호하는 사람들의 소리 그 사람들의 그 화난 소리가 마치 개선 장군에게 외치는 소리처럼 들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요, "아무도 타보지 아니하는 낙위 새끼를 타게 됩니다." 오늘 15절 말씀에 보면 시온에 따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낙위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그냥 퍼포먼스로 그냥 끝나는 모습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레드카펫을 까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종려 주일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오르시면서 나아갈 때 기념하고 고난 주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갈 때인데 나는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다시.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시는데도 제자들은요. 내가 이렇게 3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녔는데. 그 예수님이 나에게 좀 보상을 해 주시지 않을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헐벗고 배고픈데 가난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데 그 예수님께서 나에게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나에게 메시아로 나에게 어떠한 한 자리를 맡겨주시진 않을까. 나의 왕국을 꿈꾸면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이에서, 그것도 예수님 옆에서 함께 하였던 제자들의 생각이요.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아서 한 고호를 차지하고, 나라를, 한 나라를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전혀 예수님과 맞지 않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그 예수님의 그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손에 종려가지가 들려있었지만 그 종려가지의 의미는 우리 주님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베풀어주실 그 구원과는 거리가 있었다는 라 것을 우리는 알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낙위 새끼를 타시고 입성하셨다고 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낙위 새끼를 타셨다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겸손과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시온에 따라 크게 기뻐할 지어다. 예루살렘에 따라 즐거이 부를 지어다. 보라, 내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낙위를 타시나니, 낙위의 작은 것곧 낙위의 새끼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말씀의 성취의 본문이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그 낙위세계를 타고 예루살렘을 오르시는 거예요 평화의 왕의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사람들은 외치는 거예요 환호성을 지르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감람산 백박에 이르거든 그 맞은편 고울로 가서 아무도 타지 아니한 메인 낙귀와 낙귀 나귀 새끼가 있는데 그것을 풀어 끌고 오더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이야기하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말씀을 당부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역시 예수님의 말씀처럼 나아갑니다. 마테마가 누가의 그 공간복음에서는요 제자들이 어떠한 행동을 하는지 말씀을 풀어서 이야기해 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말씀에는 그냥 어린 아귀를 타고 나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수 있습니다 그곳에서도 역시 사람들이 이거 어찌 일인고 왜 이렇게 가져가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똑같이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예수님이 말씀하셔도 그 주인과 무엇인가 좀 약속이나 언약이 있어야지 그 나귀 새끼를 주는 거 아닙니까? 자, 그냥 제자들이 가서 그냥 나귀 새끼를 풀어서 끌고 오는 것은 이거는 절도고 도적질이에요. 여기에서 우리가 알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이 어린 나귀 새끼도 누구의 소유라고요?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분명히 알수 있어요. 오늘 우리의 소유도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낙유새끼의 그 주인은요, 예수님께서 이 강남산과 배바게와 배단이를 향하여서 이 새의 지명은 너무나 중요해요. 이 강남산 고도 800미터가 되는 그 높은 곳에서 이 지역 열리고 지역과 다 보이는 거예요. 그 뜻은 무엇입니까? 심판의 장소라는 거예요. 심판의 장소. 우리는 생각할 때이 나귀 새끼의 그 주인이 예수님이 다니시는 그곳, 특별히 베단니에서 행하신 위대한 일들 분명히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또한 예수님을 영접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복이 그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쓰시겠다 하라 그 말씀이 없어도 내 네, 주님 쓰십시오 내 네, 주님이 원하신다면 저는 아낌없이 주님께 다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물질도 자녀도 우리의 모든 삶도 역시 주님이 원하신다면 주님께 온전히 드려야 될줄 믿습니다 사랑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무엇일까요? 저는요 사람들이 모여서 종려나무라는 가지 그 표현이요 유한복음에만 있어요 여러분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꼭 공부해 보십시오 마테마가 누가 이르는 없어요 이 종려나무 가지라는 게 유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어요 다른 제자들은요 그냥 나뭇가지를 흔들어서 또 다른 제자들은 자신의 겉옷을 펼쳐서 레드카펫을 까는 것처럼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겉옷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저들에게 생명입니다. 목숨이라는 거예요. 목숨과 같은 겉옷을 지금 내려놓는 거예요. 사랑송 성도 여러분, 왜 그들은 겉옷을 왜 내려놓았을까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신의 이득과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온전한 구원이 아닌 자기의 왕국을 꿈꾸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예수님을 태우는 거예요. 요한복음 12장 말씀해 보면 1절로 8절 말씀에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어 예수님의 발을 씻겨주는 사건이 나옵니다. 마리아는 깨달았어요. 인생에서 가장 값지고 귀한 옥합을 깨뜨렸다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내 인생의 그 어떤 것보다 어떤 것도 예수님보다 더 값지고 귀한 것은 없다라고 깨달은 것입니다. 자기의 전부를 맡길 만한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삶의 옥합을 깨뜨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찬송과 94장에 보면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찬양이 있어요 이전에 즐기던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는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도 없고 이 세상 행복과도 바꿀 수 없는 오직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정말 주 예수보다도 더 귀한 것이 없다라는 이 고백이 여러분 삶의 고백으로 드리고 있습니까? 나에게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나에게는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우리는 공수래, 공수거 인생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태어날 때 빈몸으로 태어났어요. 아무것도 가지고 온게 없어요. 역시 하나님은 가지고 갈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다는 것, 외쳤다는 것 궁극적으로 그들에게 있어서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 필요조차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외면하시지 않하셨죠이 종려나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의인을 의미합니다. 의인. 이 종려 나무를 통하여서 의인의 그 모습과 같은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람에도 어떠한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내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종려 나무와 같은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의인의 삶이 바로 이러한 삶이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려 나무는 품위가 있어요. 시원하고 아름다운 그 정치를 느끼게 하고, 어려운 토양에서도 곱게 시원스럽고 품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종려나무를 가지고 가구를 만듭니다. 거기에 나온 열매를 통하여서 식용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기름을 짜기도 하고요. 그 대추 야자에서 나온 그 씨는요, 짐승의 사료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종려나무를 가졌, 저들이 흔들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이 자신의 꿈을, 소원을 이루어주실 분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환호하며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요라고 했을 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그들은 즐거워 춤추며 찬양했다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마음 이 달랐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어깨가 더 무거워집니다. 시편 118편 25절 말씀해 보면, 여와여 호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와여 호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케 하소서. 여러분, 호산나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이시브리어로 지금 구원하소서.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말씀입니다. 이 죄악 세상에서 우리를 건전해 주소서. 그런데 그들은요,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세상적인 축복과 구원을 구해야 했다는 것이죠. 그들이 구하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구하는 것은 참된 구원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영생을 위해서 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있어야 될그자리에 있지 아니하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어떻게 외쳐야 됩니까? 구원을 위해서, 죄의 용서를 위해서, 영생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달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상 7언의 말씀을 우리는 여러분 꼭 외우시기를 주여는 축복을 드립니다. 가상 7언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셔서 하신 일곱 마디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중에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여 주옵소서. 자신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거리라. 강도에게 주신 말씀이죠. 세 번째 말씀 무엇입니까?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내 어머니이다. 새로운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약속의 가족의 공동체를 허락하셨다는 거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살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새로운 공동체를 탄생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엘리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시편 22편 1절의 말씀을 응하고자 하신 말씀입니다 다섯째 말씀 무엇입니까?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주님의 마음을 시험케 해드리는 우리가 얼음 냉수와 같이 중밥에 나아갔을 때 그러한 삶을 우리도 살수 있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냐는 그 생수를 사마리아 여인에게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허락하여 주실 믿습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다 이루셨는데 내가 아직도 이루어야 될게 많이 남았다는 거야 이것도 해야 되고요 이 괴로움을 좀 면하게 해주세요 이 어려운 시기가 좀 지나가게 해주세요. 이번 사업만 잘 되게 해주시면 제가 교회 그잘 나올게요. 헌금 많이 할게요. 아니요, 그거 주님 기뻐하시지 않아요. 지금 나의 현 상태예요. 나의 구원의 상태예요. 내가 정말 주님 앞에 붙어 있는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는가. 주님이 포도나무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그 가지를 자꾸만 끊으려 합니다. 주님에서 단락되려고, 떨어져 나가려고 해요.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이 아닙니까? 성전은 나와 있지만 마음은 딴 곳에가 있어요. 세상적이고 향락적인 곳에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죄를 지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기뻐하시는 일이 아닌 다른 온갖 세상의 죄악들로 살아갈까? 여기에서 말씀하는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지금 우리를 이곳에서 로마의 합재에서 이 고단한 삶의 문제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옵소서, 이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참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도요, 우리 자녀들, 우리 어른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이 얼마나 고단하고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루에도 여러분들은 안 좋은 마음들이 있지 않습니까? 괴로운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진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자리에서, 우리의 자리에서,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처럼, 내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하니이다. 이 의탁의 기도를 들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